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물명의 스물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접자로 되어 있습니다. 접자로 표기가 되어 있고 이렇게 주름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물명고에서 보면은 이렇게 접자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접자로 표기가 되어 있고 이렇게 주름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비삼이 되겠습니다. 비삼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이 구야 이 속 토수 우 탈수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구를 찾아보면 팔찌라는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는 아무래도 이렇게 토수라든지 탈수로 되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이 반팔 좀 짧은 어, 옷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물명고에서 보면 따로 이 비삼은 없습니다만 이렇게 반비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반비로 보면 이렇게 반팔벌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모조로 되어 있습니다. 모조로 간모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따로 이 물명 이 고에서는 찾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 따로 찾아보니까 아 이렇게 이제 광제물보에서 이 간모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우롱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 이렇게 간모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바로 밑으로 이제 이렇게 이 림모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, 이 모조라고 이렇게 이 따로 표기, 계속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은 이제 간모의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글자가 이제 연속해서 같이 표기가 되기 때문에 같은 글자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같다는 표기를 이렇게 해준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광제물보는 이제 좀 더 많은 이 물명의 글자들이 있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우위로 되어 있습니다. 우위로 되어 있고 유삼으로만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물명고에서 보면은 이렇게 우위로 표기가 되어 있고 유삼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위요대가 되겠습니다. 위요대로 이렇게 이 여요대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물명고에서 보면 이렇게 위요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요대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즙이 되겠습니다. 즙으로 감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물명고에서 보면 이렇게 즙으로 감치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뉴자가 되겠습니다. 뉴자로 단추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물명고에서 보면 이렇게 뉴자로 단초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불차로 되어 있습니다. 불차로 짚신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 또는 이렇게 비라고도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광제물보에서 보면은 이렇게 불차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짚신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또 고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짚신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광제물보에 표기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궁고가 되겠습니다. 궁고로 잠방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물명고에서 보면 이렇게 궁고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민 막힌 바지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대모가 되겠습니다. 대모로 가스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 또는 이 평양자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우 평양자, 우 절풍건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 또는 내대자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이제 표기가 좀 다르고 현대 필체로는 되지 않기 때문에 다른 문화를 표기해서 이렇게 네를 막 거기에 다른 문화에 맞춰서 이 네로 표기를 했습니다. 작품에 보면 약간 이제 네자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물명고에서 보면 이렇게 이 대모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가스로 되어 있고 이 네대자 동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평양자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같다는 의미입니다. 위에 갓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와 같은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네제 네대자 동, 이 평양자 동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